재개발 사업조합의 조합원은 어떤 자격이 필요한가요? 재개발 사업 정비구역 내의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자 또는 그 지상권자는 자동으로 재개발 사업의 조합원이 됩니다. 조합원의 자격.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그 여러 명을 대표하는 한 명을 조합원으로 봅니다. 일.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과 지상권이 여러 명의 공유에 속하는 때. 이. 여러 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일 세대에 속하는 때. 이 경우 동일한 세대별 주민등록표상에 등재되어 있지 않은 배우자 및 미혼인 십구 세 미만의 직계비속은 일 세대로 보며 일 세대로 구성된 여러 명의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 설립인가 후 세대를 분리하여 동일한 세대에 속하지 않는 때에도 이혼 및 십구 세 이상 자녀의 분가를 제외하고는 일 세대로 봅니다. 삼. 조합 설립인가 후 한 명의 토지 등 소유자로부터 토지 또는 건축물의 소유권이나 지상권을 양수하여 여러 명이 소유하게 된 때, 주택법 제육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 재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에는 관리처분 계획의 인가 후 해당 정비사업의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없습니다. 다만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양도인으로부터 해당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경우에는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세대원의 근무상 사정이나 질병 치료 취약 결혼으로 세대원이 모두 해당 사업구역에 위치하지 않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시 또는 군으로 이전하는 양도인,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세대원 모두 이전하는 양도인, 세대원 모두 해외로 이주하거나 세대원 모두 이 년 이상 해외에 체류하려는 양도인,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양도하는 주택을 십 년 이상 소유하고 해당 주택에서 오 년 이상 거주한 양도인, 착공일부터 삼 년 이상 준공되지 않은 재개발 사업의 토지를 삼 년 이상 계속하여 소유하고 있는 등 불가피한 사정이 있는 양도인. 오늘은 조합원 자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